변화하는 대전의 새로운 주거중심. 산과 공원을 품은 도심 속 청정지역에 꿈에 그리던 명품 주거 브랜드가 드디어 찾아옵니다. 대전 첫 단독 런칭, 총 천삼백사십구 세대의 도심 속 명품 브랜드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 약 이만 이천여 세대의 넓은 단지가 조성될 도마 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은 가장 살기 좋은 프리미엄 입지를 자랑합니다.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만의 눈부신 미래가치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프리미엄 하나, 자연 프리미엄. 맑은 강산과 넓은 공원을 품은 자연 친화적 대단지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에서라면 가능합니다. 월평 근린공원, 도솔산, 갑천, 유등천 등 바라만 봐도 편안해지는 아름다운 풍경이 집 앞에 병풍처럼 펼쳐지는 자연 프리미엄. 이제 교외로 떠나는 대신 집에서 편안하게 힐링하세요. 프리미엄 둘, 교통 프리미엄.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은 고속도로 안영 아이씨, 서대전 아이씨, 케이티엑스 서대전역 인근의 자리에 자차로도 기차로도 편안하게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여행할 수 있으며 단지 앞 개백로, 배재로 등을 이용하여 시내외 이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여기에 더해지는 최고의 특권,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과 충청권 광역철도가 예정되어 있어 더블 역세권을 도보로 누리는 차원이 다른 교통 프리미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셋, 교육 프리미엄. 단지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운영되고 유천초, 삼육초, 삼육중, 대신중, 대신고 등 유서 깊은 명문학군이 도보권 내에 위치하며 목원대, 배재대, 대전과기대 등과도 가까워 미래의 꿈나무들에게 안정된 학업 환경과 새로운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웃는 교육 프리미엄. 포레나가 드리는 행복한 선물입니다. 프리미엄 네, 생활 프리미엄. 코스트코, 홈플러스, 도마 큰 시장, 쇼핑을 책임질 모든 공간이 당신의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 조달청, 소방서, 경찰서 등 공공기관도 인근에 있어 일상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몸이 지칠 때는 집 근처 대청병원, 건양대병원, 충남대병원을, 마음이 지칠 때는 씨지브이, 도솔체육관, 오월드를 찾아주세요. 탄탄한 인프라가 선사하는 삶의 효율과 품격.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의 생활 프리미엄. 당신이 누릴 자리입니다. 대전의 첫선을 보이는 명품 주거 브랜드 한화포레나. 포레나가 선택한 대전의 새로운 주거 중심. 도심 속 청정공원에서 여유로운 일상을 즐기며 남다른 주거 프리미엄에 매일 감탄하고 싶다면 정답은 딱 하나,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그 다음이 더 기대되는 비전의 땅에 자랑스러운 랜드마크로 우뚝 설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 가치를 아는 당신의 가치 있는 선택을 기다립니다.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